는 제요평의 말만 좋습니다. 모자면 <laughs> <아피면> 사실 인간이에요. <laughs> 아모자면시가 <그래야>. 네. <laughs>

<목소리> 진짜 재밌다. 이 카드에서 번 다섯 번, 번, 번 안에 네. 조커를 고르는데 너 평생. 동생 어, 어떤 조커든 상관없죠. 야, 하면 너뭐 주는데? 어? 하면 평생 동생한테. 평생 동생. 호바, 아, 아, 야, <laughs> 거, 아, 저거 면안돼얘 평생 동생 동생 아니에요. 평범, 평범. 평생 동생 한생요 호바라, 내가 물좀 마시고 싶네. 물좀 가져와봐. 아, 바벌 물적 가지고 보라니까 네, 네, 이리다가다니 앞으로 존댓말 쓰고. 왜 왜냐? 왜냐? 왜냐. 존댓말 쓰라고. 좀 치아 봐라. 와. 가다오게요. 머리고야. 치고 있어요. 물 가져다 줄게 시원하게 시원하게. 그거 준비 다 했어? 다 했어. 그렇 우리 동호는 치아 옆에 욕도 하고 있어, 허봐. 오늘 우리 호비 열심히 하더라. 아니, 응기야. 열심히 해야죠, 형. 네, 아? 앞으로 그런 식으로 열심히 하렴. 화이팅, 음, 나오겠다. 꺼봐, 이제 공이이어요 네? 어? <laughs> <잘> <laughs> 공연이 장난이 <장난입니까>? 이장난어요공연어요 뭐? 예? <laughs> 공연이 장난이 니어요 공연이 장난이 요 공연이 장난이 공연이 장난이 고요 난잘 때리기 잡니다 <laughs> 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 조금만 음, 더 자. 자주시면 안 돼요? 아이씨 <웃음> <웃음> 미안합니다 형야 어? 야야 안해줘 나이야되야야형 어. <laughs> 내가 왕냥히 야구선수였다고 <laughs> 아 진짜 <웃음> 아. <웃음> <목소리> 뭐야, 이 열방을 <얼빵람을> 하면 <laughs> <laughs> 마지막 나의 <나이> 타게. <웃음> <웃음> 형, 뒤 <뒤에> 눈이 박혔어요. <laughs> <laughs> 죽었다, 이제. <laughs> 아, 카메라 조정 좀 해주세요. 좀 이렇게 좀 이쁘게. 어, 밝아졌는데. 네. 아, 그리고 심지어, 심지어 제, 제 얼굴이 잘안 보여요. 아, 네. 들어 올리시고요. 아직 팔이 아파가지고. 네. 이거. 여튼 이렇게 벌써 한 주가 끝났다는 게 믿기지 않고요. 네. 뭐 이제 시작이니까 화이팅! 뭐 네, 더 열심히 해야죠아 뭐야 <웃음> <웃음> 열심히 하려고요. 네 화이팅 해주시고요. 아 제가 봤을 때 지금 후배 형이 거의 방탄... 응? 음? 네. 무대를 지금 거의 살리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무슨 소리입니까. 방탄 그러네요? 무대를 살리는 건 지미 시죠아 그거는 뭐 부정하지 않을 것데 화이팅! <laughs> 화이팅! 멋있어요.